안녕하세요. 롯데 온누리 안성댁입니다. 오늘은 대덕면 죽리 토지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대덕면 죽리에 있는 우리 토지는요, 울타리가 쳐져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경계 표시를 알 수 있었답니다. 토지 면적이 오백사십칠 제곱미터 백육십오 평인데요. 평평한 평지이지만 기다란 사다리꼴 형상을 하고 있었어요. 방위는 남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목은 대인데요. 용도 지역 지구는 자연 녹지 지역, 자연 취락 지구에 속한답니다. 우리 토지는 도로와도 인접되었네요. 주변은 중앙대 근처라 원룸, 빌라, 고시텔 등이 있어요. 또한 이곳은 외국인들도 많이 입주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문화가 섞인 지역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주거 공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지목은 대, 면적 백육십오, 자연취락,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나 나온답니다. 안성은 산업화 도시화가 될 예정인데요. 앞으로 안성 토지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까지 죽리 토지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롯데 온누리 안성댁 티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의 실천입니다.